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는 마가복음 사 장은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번 주에 살펴본 일 자, 일 절에서 이십 절과 또한 오늘 살펴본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의 소제목은 똑같이 씨 뿌리는 사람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런데 내용은 좀 다릅니다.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내용은 씨가 뿌려지는 밭의 상태에 대한 비유이지요. 총 네 가지의 밭의 상태가 등장하지요. 하나는 길가밭이고, 다른 하나는 돌짝밭, 또 하나는 가시덤불밭, 또 하나는 좋은 밭입니다. 이 밭은 바로 우리의 마음 상태입니다. 이 복음의 씨앗을 받아들이는 마음 상태에 따라서 누군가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누군가는 열매를 맺었지만 금방 말라버리고, 누군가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많은 열매를 맺힐 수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죠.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 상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좋은 밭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마음이 좋은 밭일까요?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적극적인 수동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받지요. 이것은 수동태, 수동적이지요. 그런데 그냥 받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떨어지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그 말씀을 받는 즉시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삶에는 많은 열매가 맺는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내가 진짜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내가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다? 내가 교회 안에서 많은 봉사를 했다? 내가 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다? 아니요. 이것으로는 증명할 수 없습니다. 바로 내 삶에 성령의 열매가 맺혔는가? 복음의 열매, 주님의 열매가 많이 맺히고 있는가? 그 열매가 우리의 믿음을 증명할 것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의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성령의 열매가 많이 맺히길 소망합니다. 어떨 때 가능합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꼭 붙어 있을 때이지요. 자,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씨가 뿌려지는 마음의 상태, 밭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는 어떤 내용인가? 씨가 밭에 뿌려졌습니다. 그런데 그 씨가 자라서 열매를 맺기까지 그 모든 과정을 주관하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즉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이 작은 농장을 경영하시는 이 두 분이 계십니다. 누가 계시죠? 바로 이학성 집사님하고 이 전영봉 집사님 계시죠. 우리는 이 두 분 때문에 아주 건강하고 맛있는 유기농 야채를 자주 먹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아무리 농부가 씨를 잘 심고 물을 잘 주고 영양분을 잘 준다고 해도 그것만으로 나무의 열매가 잘 맺히는 거 아닙니다. 씨앗이 땅에 심겨져서 싹이 트고 줄기가 자라고 열매가 맺히기까지는요, 이 날씨와 환경이 너무나 중요해요. 그런데 그래서 농부들이 열심히 농사를 지었지만 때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또 비가 오지 않아서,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또 더워져서 한 해 농사가 망칠 때가 참 많습니다. 이처럼 씨가 땅에 뿌려지고 그 씨가 열매를 맺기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 말씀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낮 자고 일어나는 사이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의 알찬 나달을 낸다. 아멘. 자, 주님은 하나님 나라는 무엇인가? 어떤 사람이 씨를 뿌렸는데 자고 일어난 사이에 이 싹이 자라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싹이 자랐는지 모릅니다. 또 시간이 지나서 싹에서 이삭이 나오고 그 이삭에서 열매가 맺혔어요. 근데 이 사람은요, 어떻게 이삭이 자라고 열매가 맺혔는지 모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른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하나님 나라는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떤 지역이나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요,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씨앗이 성장해서 열매를 맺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공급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칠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심는 사람이나 물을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지금 바울이 정확하게 말해요. 이 고린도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게 된 이유는요, 바울이 교회를 세워서 아볼로가 목회를 잘해서 아니라는 거죠. 이것을 자라게 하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신앙이요 자랄 수 있는 이유는 뭐 좋은 교회를 만나서, 좋은 목사님 만나서, 또 좋은 성도를 만나서 그럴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하나님의 통치요, 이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 안에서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 성경의 전체 주제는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말씀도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말이 약간의 오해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하면 마치 죽어서 가는 나라라고 이 착각할 때가 많지요. 왜 이런 오해가 생겼을까? 제가 연구해 보니까 이 마태가요, 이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 천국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왜 마태는 하나님 나라를 천국이라고 기록했을까요? 이 마태복음은 바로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성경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란 단어를 너무나 거룩하게 여겨서 함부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란 단어가 나오면 자기 방식대로 아도나이, 뜻은 나의 주님이라고 바꿔서 읽었습니다. 하나님이란 단어가 너무나 거룩해서 함부로 읽을 수 없었던 거지요. 심지어 이 성경을 필사할 때도 하나님이란 단어가 나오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 목욕탕에 가서 이 깨끗이 샤워를 하고 이 하나님이란 단어를 썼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한 절에 하나님이 세 번 나옵니다. 어떻게 합니까? 세 번 가는 거예요. 씻고 와서 쓰고 또 씻고 와서 쓰고 또 씻고 와서 쓰고. 대단한 열심이죠. 그래서 마태는 의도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천국이라고 쓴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이란 말이 오해가 생겼습니다. 천국은 한자어로 하늘나라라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오랫동안 우리의 사고를 지배했던 이 토속 신앙으로 인해서 하늘에 있는 나라, 저 멀리에 있는 나라, 마치 죽어야 가는 나라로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길거리를 가면 이런 문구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예수님 믿으며 천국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 결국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사후 세계용으로 전락시킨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전체 주제이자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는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자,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때가 찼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때는요, 이 목욕탕의 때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이 때는요, 구약 성경에서 계속 예언했던 메시아, 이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다는 약속의 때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는 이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의 첫 번째 성경인 창세기부터 마지막 성경인 말라기까지 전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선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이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조만 하지 않으시고 당신이 창조한 세상을 다스리셨어요. 하나님이 왕이시죠. 그러나 인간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럼 죄는 무엇입니까? 죄를 영어로 이 sin이라고 하죠. S I N. 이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I, 즉 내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왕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주인인 것이 바로 죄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결국 하나님과 우리 인간 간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에너지, 영원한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죄의 결과는 바로 사망, 죽음이죠. 죄를 지은 인간의 삶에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얼마나 죽음의 열매가 많습니까? 절망과 걱정과 두려움과 근심과 아픔과 다툼과 폭력과 살인 등 이 땅을 죽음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왜? 죄가 가득하기 때문이죠. 이 인간의 죄가 온 땅을 덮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악한 인간들을 보면서 처음으로 내가 이들을 만든 것을 후회했다라고 고백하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하늘 위에 물을 이 쏟아내셔서 홍수를 내리심으로 세상을 다시 재창조하셨지요. 그러면 좀 달라졌을까요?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고 다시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나를 주인 삼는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 죄악의 극치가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높아지자, 하나님 없이도 우리는 잘 살 수 있다. 우리가 세상의 왕이다. 결국 하나님은 그 죄악된 인간을 흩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살리시게 하여 새로운 계획을 세우셨지요. 그것은 바로 한 사람의 비전입니다. 한 사람을 부르셔서 세상을 새롭게 바꿔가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한 사람의 첫 번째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어떤 약속을 맺으시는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을 보시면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잘 보십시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all nations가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한 사람의 비전입니다. 하나님은요, 각 시대마다 그 한 사람을 부르시고 사용하셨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그의 아들 이삭과 야곱과 요셉까지 하나님의 비전은 이어져 갔지요. 이것이 바로 창세기에서 드러난 하나님 나라입니다. 자, 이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확장되었는가? 창세기 오십 장을 보면요, 그 야곱의 가족이 칠십 명이었는데요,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출애굽기 일 장이 되었을 때 무려 성인 남성만 육십만 명이 되었습니다. 여자, 어린이, 노인까지 합하면 이백만 명이 되는 거대한 민족이 만들어졌지요. 이 민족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성경은 하나님 나라가 한 사람을 통해서 계속 확장되어 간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all nations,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을 때까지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진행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데요, 구약 성경은 사실 좋은 이야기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비전을 이렇게 확장시켜 가시는데 그에 반해서 인간은 자기 멋대로 살아갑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떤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번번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립니다. 불순종하지요. 또 사사기에서는 각자가 왕이 되어서 내 소견에 따라 행동을 합니다. 하나님을 버렸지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 포기하셨을까요? 아닙니다. 다시 하나님은 이들을 회복시킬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을 부르셨고 사울 왕을 부르셨고 다윗을 부르셨고 솔로몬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을 버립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았고 결국 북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남유다는 오백팔십칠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적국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요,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포로였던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이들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로 우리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끝까지 당신의 나라를, 당신의 비전을 세워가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은 침략을 당하고 전쟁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영적 암흑기를 보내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또 예레미야, 에스겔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요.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계셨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비전을 여전히 꿈꾸고 계셨습니다. 그때가 아직 오지 않았지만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 구약 성경은 끝을 맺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오늘 선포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때가 찼다, 때가 왔다, 구약에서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 구원자 예수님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가 임했으니 모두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실제로 백사십 년 전에 우리나라의 당시 조선 땅에 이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이 땅이요, 하나님 나라가 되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는 조선 땅을 지배했던 신분차별이 폐지되었습니다. 주인과 하인이 한자리에서 예배를 드렸고 주인과 하인이 한자리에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여성의 인권이 신장되었습니다. 여성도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 나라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약자들이 보호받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자, 억울한 자, 연약한 자들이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되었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조선 땅에 임하심으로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요, 먼 곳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실제라는 것이죠. 인간의 죄로 인하여 깨어지고 상한 민족이 치유와 회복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지만 우리는 아직 임하지 않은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표를 보실래요? 우리는 이 시대를 살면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했지만 아직 완성된 하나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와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 그 사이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할까요? 많은 크리스천들이요, 우리 하나님 나라를 죽어서만 가는 나라로 여기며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과 미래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크리스찬들은요, 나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됐다. 나 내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다. 왜? 나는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거든. 나 죄를 지어도 아, 괜찮아. 회개하면 되지. 왜? 나는 예수 믿었으니 천국 가거든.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탐욕적이고 세속적인 크리스찬들이 배출되고 있고요. 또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는 양다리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열심히 예배하지만 세상에서는 전혀 예수님을 찾지 않은 선데이 크리스찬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안 됩니다. 이것은요, 하나님 나라를 진정으로 모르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요, 이미 우리 가운데 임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또 앞으로도 하나님 나라를 실제로 살아갈 것이고 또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 나라는요, 세상의 삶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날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무한한 은혜와 사랑을 누릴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참 기쁨과 감사와 믿음과 소망과 생명을 누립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나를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돌아오고, 나를 통해서 공동체가 살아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어 갈 것입니다. 왜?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것을 경험한 인생과 경험하지 않은 인생은 그 인생의 의미와 목적과 깊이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냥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인생은 계속 반복되는 넘어짐과 무너짐으로 인하여 늘 고통 가운데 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인생은 늘 평안과 감사와 기쁨이 우리 내면 가운데, 삶 가운데 솟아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지요. 우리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아멘. 여러분 삶 가운데 그 주님의 의와 평화와 기쁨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군가는요, 우스갯소리로 그냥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요, 하루라도 빨리 예수님을 믿고요, 아니 하루라도 빨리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몰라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은 사실 쉽지 않죠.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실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어려움을 뛰어넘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고요, 사도 바울이 누렸던 복음의 역송, 역동성을 직접 경험합니다. 나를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나고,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이 지역이 살아나고 이 나라 이 민족을 변화시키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우리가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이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는 그냥 자고 일어났을 뿐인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을 뿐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그 믿음의 씨앗을 꽃피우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삼십일, 삼십이 절을 보면 우리의 인생이 작은 씨앗에서 큰 나무가 되게 하세요. 그래서 많은 새들이 찾아와서 우리 인생을 통해서 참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우리의 교회의 비전이 되도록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위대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냥 예배만 드리고 왔다 갔다 하는 성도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전인적인 회복을 경험하고 믿음이 성장하는 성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나라 이민족이 정말 새롭게 변화되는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모세, 다윗, 또한 다니엘을 부르신 것처럼 이 시대를 살리는 구원의 방주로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여러분 부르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요즘 회심이란 단어를 늘 깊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 한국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있는데요, 정말 예수님 앞에서 회심한 성도들은 얼마나 많이 있는가? 저는 이 질문 앞에 쉽게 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교회 안에 회심한 성도들이 많은가? 이 교회 안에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성도들이 많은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왜요? 그 열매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풍성하게 열, 맺었던 그 성령의 열매가, 복음의 열매가 점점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진실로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는 것인데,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시는 것인데, 여러분 진실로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내 안에 회심이 일어났습니까? 나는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그 간절한 고백이 내 안에 흔들고 있습니까? 회심은요, 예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회심은 내 삶의 전부를 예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회심하셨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요, 거듭난 사람만이, 회심한 사람만이 볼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나라입니다. 오늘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아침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임하셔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주인 삼고 우리 예수님을 왕으로 삼는 거듭나는 회심하는 그리스도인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성도와 경험하지 못하는 성도의 삶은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후부터 우리의 삶 속에 이미 오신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 끝날까지 날마다 그 나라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을 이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성령이 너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너희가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너희 인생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거야. 우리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나라를 끝까지 살아내게 하시기 때문이죠. 제가 그림 하나를 준비했는데 잘 보시면요, 성령님이 내주하시면, 즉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는데, 먼저는 성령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성령의 비전을 갖게 되고요. 그 사람 삶에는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 또한 성령의 은사를 얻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이 역사는 회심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을 사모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시고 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신 그 하나님 나라를 실제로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 어떤 나라일까? 하나님 나라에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 이런 실제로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길 소망합니다. 인간의 죄로 인하여 상처 입고 깨어진 영혼들이 우리 주님께 돌아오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비전처럼 한 사람을 통해서 그 모든 민족이요, 우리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그 all nations가 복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되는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실제로 일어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